안녕하세요, 유레카모터스의 손은총 대리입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요, 쉐보레 차량입니다. 올 뉴 말리부 1.5 터보 LT 디럭스 차량입니다. 함께 보시죠. 엔카 진단, 차차차 진단을 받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요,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양쪽 쿼터 패널에 판금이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좀 이따 설명을 한번 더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1인 신조 차량입니다. 그리고 특이점이 있는데요, 원래 이 차량을 뽑으셨을 땐 실버로 뽑으셨는데 전차주분께서 이 색깔이 실버가 조금 질린다 생각을 하셔서 전체 도색을 진행하셔서 지금 보시면 그레이색이 되었습니다. 2017년 12월 2017년형입니다. 전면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전방 센서 확인 가능하고요. 이게 은색이었다가 쥐색으로 바뀐다 해서 색깔이 이상해지거나 그러지 않습니다. 아주 멋있어졌어요. 그리고 이런 그릴 같은 경우도 검정색으로 변해서 이게 시크한 면이 아주 있습니다. 헤드램프 같은 경우도 관리 잘 돼 있어서 손상 전혀 없습니다. 타이어와 휠 상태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기스가 제일 많이 난 휠을 촬영 중인데요. 생활 기스라고 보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보시면은 17인치 껴져 있습니다. 측면부 살펴보겠습니다. 레드와 블랙의 조화가 말리부 레터링이 아주 고급스럽고요. 측면부 색깔 다른 부분 전혀 없습니다. 후면부 이어서 살펴보겠습니다. 테일 램프 손상 전혀 없고요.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레드와 블랙의 조화 말리부 쉐보레 LT 확인 가능합니다. 후방 센서도 네 군데 다 있고요.
트렁크 확인하겠습니다. 버튼 눌러서요. 수동 트렁크고요. 열면은 공간 아주 넓고 깨끗한 거 확인 가능합니다. 요 안에도 한번 봐볼게요. 이렇게 안에를 제치면요, 스페어 타이어도 존재합니다.
계기판 확인하겠습니다. 키로수 43,657입니다. 경고등은 없습니다. 핸들 확인해 볼게요. 핸들 상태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핸들 열선도 가능하고 일반 크루즈 버튼 확인 가능합니다. 이쪽에도 버튼 까짐 전혀 없고요. 가죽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오토 라이트 확인 가능하고요. 메모리 시트 있고 전동 사이드 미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창문도 오토 창문입니다. 하이패스 룸미러 있고요. 블랙박스도 있습니다. 센터 fascia 확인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확인해 보면요, 네, 이렇게 후방 카메라가 아주 잘 나오고 있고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지금 핸들을 돌렸는데요. 핸들을 돌리면서 변동되는 이 주차 라인은 아니고요. 그냥 고정되어 있습니다. 아래쪽 보시면 공조기 버튼들 확인 가능하고 열선, 운전석, 조수석 모두 다 사용 가능합니다. 에어컨은 아주 잘 나오고 있어요. 제가 틀어보니까 아주 잘 나오고 있고 차키는 두 개입니다. 그리고 변속기 쪽 라인 보시면 전동 사이드 미러,
확인 가능합니다. 1열 컨디션 확인하겠습니다. 관리 상태 아주 좋은 거 그리고 깨끗한 거 확인 가능합니다.
네, 2열에 앉았습니다. 말리부 2열은 엄청 넓어요. 성인 남성이 앉았기 아주 편안하게 앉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요, 시트 상태도 아주 좋습니다. 지금 보시면 가죽 상태가 다 살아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2열에 공조기도 있어서 덥거나 추울 때 난방과 에어컨을 바로 느끼실 수 있어요.
뒤쪽에서도 선루프가 있기 때문에 아주 넓은 공간감 자랑하고 있습니다.
선루프 한번 제가 열어볼게요. 이렇게 하면은 선루프가 열립니다. 파노라마 선루프라서 개방감은 아주 훌륭합니다. 자, 덮개까지 열렸고 완벽하게 개방해 볼게요. 잘 작동하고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아주 큰 매력입니다.
쉐보레 차량 저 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이 차량은 1인 신조고 관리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엄청 잘 해주셨어요. 원래는 실버 색깔이었다가 쥐색으로 변경하면서 아주 돈을 많이 쓰셨다고 해요. 그만큼 애정이 많이 담긴 첫 차라고 하셨으니까요. 여러분들께서 이 차 구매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더보기란에서 가격 확인 부탁드리고요. 위에서 전화번호 확인 후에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이 차량 더욱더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안녕.